네. 오늘 우리는 성례 주일로 어, 지키고 있습니다. 예, 성례는 거룩한 예식이라는 뜻이죠. 거룩할 성, 예식할 때 예자를 써서 성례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성례에는 세례와 성찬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거룩한 예식은 우리 주님이 직접 제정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에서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어요. 제정하셨어요. 그리고 어, 성찬 있죠. 성찬식. 그것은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직접 제정하신 어, 성찬 예식입니다. 그래서 이 성례는 우리 개신교는 두 가지로 딱 세례와 성찬만을 성례로 그렇게 성경적인 원리라고 믿고 그렇게 두 가지만을 지키는데, 카톨릭은 몇 가지일까요? 카톨릭은 일곱 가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다 그런 중요하지 않은, 본질적이지 않은 어떤 그 성경적인 원리가 아닌 것들은 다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하면서 세례와 성찬 두 가지만을 성례로 그렇게 우리가 여겨왔습니다. 성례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은혜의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 세 가지가 있는데, 말씀과 성례와 말씀과 성례와 기도, 이 세 가지가 은혜의 방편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에 그렇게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례는 오늘 우리는 세례 받으실 분은 안 계시고 학습 받으실 분이 한 분 계시고 우리 모두가 또 성찬에 참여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 세례는 어, 교회에 출석한 지 육 개월 되시면은 일단은 학습을 받게 되고, 그 후에 육 개월이 지나면 근실하게 신앙생활 하시면 세례를 베풀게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호로 그렇게 세례를 베풀고요. 그리고 어, 유아 세례가 있잖아요. 유아 세례. 유아 세례를 받으면 만 십사 세가 되어서 입교식을 통해서 입교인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교인과 동일하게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게 되죠. 자, 아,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부모님들, 자녀, 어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좀 귀담아 들으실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합동총회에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헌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개정했냐면, 그전에는 유아 세례를 만 이 세까지만 주도록 돼 있었는데 요거를 만 육 세까지로 연장을 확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세례라는 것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 칠 세부터 십삼 세까지 어린이 세례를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이 유아 세례와 어린이 세례는 자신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부모님의 서약을 받고 하는 세례입니다. 유아에게 또 어린이에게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유아 세례와 어린이 세례를 받은 우리 자녀들은 만 십사 세가, 십사 세가 되면 입교식을 통해서 입교인이 되어서 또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우리에게 법이, 헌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부모님을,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또 손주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 기억하시고 우리 추계 성례식 할 때는 유아 세례, 어린이 세례도 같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례가 중요한 이유 다시 말씀드리면 은혜의 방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통로, 방편, 그것이 세 가지인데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귀로 듣는 복음이죠. 성례는요, 성찬은요, 보고 만지고 먹는 그런 오감으로 체감하는 복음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이 세 가지인데 성령께서 이 세 가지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인 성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라게 하시는, 성찬을 우리가 대할 때마다, 성례식을 대할 때마다 의례히 하는 것처럼 형식적으로 대할 때가 많은데, 아, 그것보다는 우리가 이 의미를 되새기고 이렇게 참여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세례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여기 피피티에 있는 것처럼 더러운 모든 죄를 씻음 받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함께 연합하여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가 되는 것, 죄에 대하여 내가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리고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는 것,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세례고요. 또 구원받은 성도들로 구성된 주님의 몸된 교회의 회원으로 이제 입문하게 되는 의미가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헌신하는 표시가 바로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함부로 주어서도 안 되고 그렇게 줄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 정말 신앙 고백, 본인의 분명한 신앙 고백 있을 때 그렇게 우리가 공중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자, 세례는 마치 구약의 할례처럼, 구약의 할례처럼 어, 하나님 백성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예식이기 때문에 너무나 뜻깊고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십팔 세기에 지금의 체코 지역이죠. 보헤미아라고 하는, 옛날에 보헤미아라고 하는 그 지역에 어, 모라비안 교회가 있었습니다. 모라비안 형제 교회라고 있었는데, 어, 그 교회에서는 어떤 풍습이 있냐면 이 어, 세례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언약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세례식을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언약식이다. 언약식과 같다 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가 있으면은 그 부모가 아니라, 물론 부모가 이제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목사가 이제 유아 세례를 주잖아요. 서약을 받고, 부모의 서약을 받고 유아 세례를 주는데, 유아 세례를 받고 나면 이 아이를 부모가 아닌 다른 성도가 안고서요, 온 교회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성도님들에게 그 아이를 이렇게 보여주고 소개하면서 뭐를 고백하냐면, 이제 이 아이는 우리가 책임져야 될 아이고 우리는 이 아이의 후견인, 후견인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한다 그래요. 자, 유아 세례를 그만큼, 세례를 그만큼 이 모라비안 교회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냥 세례를 베푸는 것에 대해서 개인적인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에서만 주어지는 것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유아 세례를 받는 어린이가 있다든, 아이가 있다든지 어린이 세례를, 어린이 세례를 받는 어린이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모두가 이 아이를, 이 어린이를 책임져야 될 영적인 부모다, 영적인 부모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 다음 세대 아이와 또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정말 책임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면 너무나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 보헤미아의 모라비안 교회의 관습을 생각하면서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세례와 더불어 성찬이 은혜의 방편이다. 은혜의 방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우리가 굉장히 성찬식을 형식적으로 어, 참여하는 그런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찬은 말씀과 기도와 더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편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은 어떻습니까? 귀로 듣는 복음이잖아요. 그러나 성찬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맛보는 복음이에요. 오감으로 체험하는 복음인 것이에요. 오늘날 한국교회는 사실 설교 위주로, 말씀 위주로 이렇게 가는 경향들이 있는데, 어, 그러나 이 전통은 우리 개혁 신앙의 전통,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 선배들로부터 이어받은 전통은 사실 이 말씀과 성례가 아주 균, 균형 있게 가는, 그렇게 말씀과 말씀도 중요하지만 성례도 동일하게 중요한, 그래서 자주 시행하도록 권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어떤 조금 편의를 봐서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한다든지 분기별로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오늘 이 성찬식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나눌 때 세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과거적 의미가 있고 현재적 의미가 있고 미래적 의미가 있는데 한 가지씩 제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성찬의 과거적 의미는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기념하라 라는 말이 원문을 보면 기억하라 라는 말입니다. 기억하라. 연예인 중에 어떤 사람이 그런 말 했다 그래요. 어, 악플보다 무서운 것은 뭐라고요? 무플이다. <laughs> 예. 잊혀지는 것에 대한 사람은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악플을 달더라도 나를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오히려 잊혀지는 것보다는 악플을 달아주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는 그 연예인의 마음. 예. 우리는 그런 연예인만큼 아니지만 어, 우리도 또한 누군가에게 잊혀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나를 기억하라고 할 때는, 기념하라고 할 때는 어떤 그런 연예인과 같은 그런 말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우리 주님의, 왜 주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을까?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주님의 죽으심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어요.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마귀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마귀가 얼마나 집요하고 택한 자도 할 수만 있으면 넘어뜨리려 하는 것이 마귀인데, 오늘 이 성찬에, 첫 성찬에 주님의 만찬에 참여했던 가룟 유다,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 팔아 넘기잖아요. 예수님도 시험하고 유혹했던 마귀가 우리에게 시험하고 유혹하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잊어버리면요, 잊혀지면 우리는 힘없이 맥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지. 주님이 내 이 무서운 죄악을 씻으려고 십자가 지셨지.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기까지 날 사랑하셨지. 그거를 잊어버리면요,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힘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만 주님의 십자가가 날 위한 것이고 주님의 죽으심이 나의 죄악을 씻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기억해야 우리가 이 세상의 시험과 유혹을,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타락한 본성이 있습니다. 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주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 지신 것, 죽으신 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유명한 목회자가 왜 하루아침에 무너지, 무너지고 넘어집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잊어서 그래요. 주님의 죽으심을 잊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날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저 교회 운영하는 데 바쁘고 설교 준비하는 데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도 넘어지기 십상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기억했으면 합니다. 저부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그렇게 하겠어요. 저도 목사이기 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들이, 세상적인 생각들이 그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십자가에 저를 못 박아야만 제가 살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역설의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 여러분이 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믿고 고백할 때, 그것을 인식할 때, 그것을 기억할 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에요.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는데 내가 어찌 이렇게 살 수 있느냐? 내가 어찌 이 죄악을 행할 수 있느냐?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기억해야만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십자가 사건, 성찬의 과거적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찬의 현재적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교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과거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날 위해 죽으셨다는 것만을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날 위해 죽으신 주님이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하여서 나와 친히 교제하신다는 사실, 이 성찬상에 오셔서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나와 친히 교제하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날 위해 죽으신 주님, 여러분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아멘. 주님이 간절히 원하고 원하셨던 게 뭐예요? 제자들과 유월절 먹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고 원하셨다. 여러분, 누군가와 함께 밥을 함께 먹고 싶다면 그것은 무슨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과 깊이 교제하고 싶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할 때 과거적 의미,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돼요. 현재적인 의미에 나아가야 되는데, 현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교제하시고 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칼빈이 이런 것을 강조했습니다. 존 칼빈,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성찬의 교제적 측면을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성, 성찬에서 이 존 칼빈은 예수님의 영적 임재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성찬을 통해 만나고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이 성찬상을 주님의 상이다, The Lord's Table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우리는 주님의 상에 앉아서 주님의 살로서 빵을 먹고 주님의 피로서 포도즙을 마시는 것이에요. 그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임재하시는 것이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먹고 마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이 상에서 우리가 주님을 먹고 마실 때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적 임재설을 우리가 믿는데요. 오늘 성찬에 참여하신 성도 여러분 모두가 성찬의 현재적 의미 여러분에게 깊이 와닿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오늘 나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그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과 교제하시고 또 주님을 누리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귀로만 듣는 말씀으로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먹고 마시는 이러한 오감으로 체험하는 은혜로도 오는 것이에요. 동일한 은혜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여러분이 현재 성찬에 참여하고 있음으로써 무엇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어떤 것을 확신할 수 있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어요. 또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또 주님이 현재와 같이 미래에도 나를 영원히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현재적 의미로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교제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이러한 은혜들을 우리가 확신하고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성찬은 현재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찬의 미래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성찬의 미래적 의미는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먹고 마실 만찬을 미리 맛보는 것이에요.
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십팔 절에도 보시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두 구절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국에서 먹고 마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면 뭐가 먹는 게 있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거기 가면은 영원히 그냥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뭘 먹을 게 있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먹고 마심이 있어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이기 때문에, 혼인잔치이기 때문에 얼마나 먹고 마실 게 풍성하겠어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이 성찬을 다시 이 먹고 마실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않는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성찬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모형인 것이에요. 모형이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그 나라는 이미 임하여 있지만 아직 가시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지고 우리에게 가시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그 나라에는 불평등이 없는 나라예요. 약육강식이 없는 나라예요. 강한 자와 약한 자가 함께 잘 사는, 또 어린 양과 사자가 함께 뒹구는 그 나라가 우리 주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이 세상은, 이 땅은 아직까지 불평등이 있고 약육강식이 존재하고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있고 양극화 현상이 있고 이러한 모순 덩어리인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주님이 통치하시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그때는 정말로 우리가 꿈꾸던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맛볼 만찬을 미리 맛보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고대하는 이러한 미래적 의미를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기 하나님의 나라라고 두 번이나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하세요. 그것을 바라보세요. 그러면서 그 나라를 꿈꾸면서 성찬의 미래적 의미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성찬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고 또 지금 살아계신 주님과 교제하게 하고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만드는데, 만약 우리가 성찬의 과거적 의미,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날 위해 죽으셨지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것에만 머문다면 우리의 성찬은 삼분의 일짜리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적인 의미와 미래적인 의미를 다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한, 한 가지 체험을 말씀드리면, 저는 대학생 때 어느 날 아버지가 집례하시는 성찬식을 참여하면서 갑자기 제 안에 기쁨이 몰려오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면 정말 이 떡이 주님의 날 위해 찢으신 살이고 정말 이 잔이 주님이 날 위해 흘리신 피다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전에는 그냥 형식적으로 참여할 때가 많았는데 그날은 유독 주님이 날 위해 흘리신 피, 주님이 날 위해 찢으신 살, 이게 너무 와닿으면서 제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확 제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눈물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빙그레 미소가 지어지는 거예요. 빙그레 미소가. 아, 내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을 받았고 참여하고 있구나 라는 사실이 느껴지면서 와닿으면서 그렇게 제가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 성찬이 끝나고 집에 가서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을까요? 혼내셨습니다. 저는. <laughs> 예. 너는 어찌 성찬에 참여하면서 엄숙한 성찬에서 그렇게 웃을 수가 있느냐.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좀 서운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순수한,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감격하여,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이런 미소가 지어졌는데 아버지께서 이 성찬의 과거적 의미를 너무 강조하셨던 것 같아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는 성찬에 참여하시면서 내 죄, 주홍같이 붉은 내 죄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나 이 순간에 주님의 은혜로 완전히 씻음받고 내 죄가 사라지고 도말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는 사실에 기쁨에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 성도님들도 있을 것이고, 또 저처럼 제가 대학생 때 느꼈던 것처럼 내가 현재적인 구원의 의미를 경험함으로써 누림으로써 기쁨과 감사가 터져나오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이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가 영원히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 지금 이 순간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미래를 맛보고 있는 이러한 소망과 기대로 넘치는 분들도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 성찬의 이 삼중 의미, 과거적 의미, 현재적 의미, 미래적 의미를 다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혼인잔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참여하게 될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 이 시간 미리 체험하고 맛보는 것이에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세 가지 요소, 과거적 의미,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 여러분, 매일같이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거 묵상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리면요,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사단의 그 유혹과 시험 앞에 휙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에 참여하시면서 현재적 의미, 주님이 지금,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영적으로 오셔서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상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그 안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또 미래에 장차 참여하게 될, 영원히 우리가 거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 만찬에 미리 맛보는 주님께서 원하고 원하셨던 그 유월절 만찬, 오늘 우리가 이 상을 대하면서, 주님의 상을 대하면서 그런 기쁨과 감사와 눈물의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